자, 이번 거는 메시 5카 강할게요. 자, 이거 주인분 누구시지? 자, 이거 주인분 누구지? 재물 몇 개 가야 돼? 모드리치 뭐 써도 되고. 아, 그래? 그럼 나는 숨겨하면 좀 대기하고 있어요. 좀 익숙해 좀 해야지. 자, 피파티님 thank you. 아, 지금 참 재물이 없지. 아, 지금 재물이 없네. 아, 이거라도 사야겠다. 아, 잘못 몰랐어. 아프리칸 이글 뭐였네. 아, 재물이 없어. 아, 재물 있다. 자, 주인이 나한테 재물 알아서 갔으니까 3샷 갈게요. 오늘은 재물 사기도 힘들어. 다 이 음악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자, 주인분 이제 들어갑니다. 오케이, 피파티님 방송 잘하시고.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 레프백님 강퇴 당하는 거 좋아요? 난 인간 재물 좋아하는데. 빰빰. 자, 원샷. 자, 제발. 자, two shot. 아, 웃자고 한 얘기야, 레오백님. 자, 웃자고 한 얘기야. 아, 농담을 농담으로 얘기했는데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는데. 자, 내가 설마 그런 걸로 강퇴하겠어. 자, 3샷. 자, 좋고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포인트 써도 되나? 포인트? 주인분 포인트 써도 돼? 포인트? 자, 포인트 콜인가? 자, 이거 포인트 쓸 수가 있어, 우리가. 자, 과연 주인분은 포인트를 쓸 것인가, 과연. 자, 주인분의 선택은? 대답이 없어, 대답이 없어. 자, 아직 주인분 대답이 없어. 자, 주인분 포인트를 과연 쓸 것인가? 자, 지금은 이런 거 굉장히 잘 팔리기 때문에. 아, 강포 콜. 자, 갑시다. 자, 늦게 오신 분들은, 따봉 한 방. 자, 따봉, 따봉, 따봉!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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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강포까지 있으니까 붙을 것 같죠? 자, 그러나 피파는 모르는 거야. 자, 넥슨만이 압니다. 자, 메뉴빠님 어서오시고. 자, 갑니다. Are you ready? 3, 2, 1, 0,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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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런, 씨. 아, 씨. 이게 터지자, 와. 아, 네, 어서 오시고요. 자, 어서 오시고, 와. 이게 터지네, 와. 아, 나 이거 붙을 줄 알았어. <laughs> 복구도 터졌어. 아, 역시 넥슨은 믿을 게 못 된다. 자, 주인분 죄송하고요. 이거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결말이었어. 자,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결말. 와. 일단 유튜브에는 올려는 드릴게요. 아, 승질난다.